친구들 안녕. 하루언니가 나타났어요. 오늘은 하루언니가 분리수거를 가르쳐주러 왔어요. 선생님이 물론 다 가르쳐주게 주셨겠지만 캔, 플라스틱, 유리, 종이 다 헷갈렸죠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일반 쓰레기, 종이, 플라스틱을 알려주려고 해요. 우선 일반 쓰레기부터 알아볼까요? 일반 쓰레기는 남은 미술 재료 아니면 점토 같은 걸 여기다 버리면 돼요. 한번 버려볼까요? 두 번째, 종이를 알아볼까요? 종이는 이런 종이 박스 같은 거나 아니면 이렇게 종이로 된 그물, 아니면 친구들이 그리다 남은 종이를 버리면 돼요. 한번 버려볼까요? 그런데 이렇게 테이프가 붙은 박스 그냥 넣으면 안 돼요. 테이프를 꼭 떼서 이건 일반 쓰레기에, 이건 종이에다 펴서 넣어야 돼요. 마지막으로 플라스틱을 알아볼게요. 플라스틱에 넣는 것은 플라스틱으로 만든 음료수병 또는 여러분이 사용하고 남은 이런 컵을 버리면 돼요. 한번 버려볼까요? 이제 분리수거도 다 끝났네요. 이제 쉽게 할 수 있겠죠?